안녕하세요. 매일 십 분 그림 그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벌써 한 주를 채웠네요. 우와, 잘하고 계세요. 여러분 보통 그림을 그리려면 어떤 소재나 자료를 보고 그리잖아요. 어, 자, 여기서 자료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지는 걸 혹시 아실까요? 자료라 하면 실물, 그리고, 어, 그림, 뭐 사진 요런 것들이 있겠죠. 실물, 사진, 그림 중에서 어느 것이 가장 어려울까요? 어느 게 어려울까요? 맞춰보세요. 삼, 이, 일. 맞습니다. 실물, 실물 보고 그리는 게 가장 어려워요. 어, 실물, 그 다음이 사진, 그 다음이 그림. 음, 그림이 가장 난이도가 낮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림 보고 따라 그리는 거 엄청 어려운데요. 아, 맞습니다. 똑같이 그리는 건 따라 그리기 어려워요. 그런데 뭐 사진 똑같이 그리는 건 쉽나요? 실물 똑같이 그리는 건 어떨까요? 음, 그죠? 모두 다 어려운 그 가운데서 그림을 따라 그리는 게 가장 난이도가 낮아요. 그림이나 사진은 빛이 정리가 되어 있고 구도가 잡혀 있고 어디를 어떻게 표현할지를 고민하지 않고 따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재도전자분들은 꽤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제가 제시하는 소재를 보고 헉, 저거 어떻게 그려? 하다가 <laughs> 막상 그리면 어떻게든 되더라. 그쵸? 그리고 어? 이거 진짜 내가 그렸어? 하신 적 있으시죠? 어. 이게 사실 소재가 이미 이쁜 아웃라인, 예쁜 구도를 완성형으로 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물을 보고 그리는 건 다르죠. 하나부터 열까지 스스로 생각하면서 그려야 해요, 사실은. 그래서 더 어려운데 우리 왕초보분들을 모시고 저는 <laughs> 실물을 보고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할 거예요. 물론 어렵겠지만 최대한 최대한 쉽게 풀어가면서 진행해 볼게요. 이것에 적응하면 그림이나 사진을 보고 그릴 때는 아주 쉬워질 거예요. 오늘 그걸 살짝 경험해 볼게요. 오늘도 노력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이건 준비된 멘트예요. <laughs> 자, 드로잉 시작할게요. 준비 자세, 척추 세우고 어깨 흔들흔들 목도 좀 돌려보고요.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드로잉하는 분들 좀 계시죠. 몸 좀 움직여 보고 시작할까요? 그리고 연필 가볍게 쥐어주고 심호흡 두 번 합니다. 자, 드로잉 시작할게요. 선 연습, 지그재그 그려볼 거예요. 그런데 힘을 강, 약, 강, 약, 강. 이거 약간 <laughs> 음악 시간 같네요. 강, 약, 강, 약, 강, 약. 재밌죠? 반대로 해볼까요? 약, 강, 약, 강, 강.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잘 되고 있죠? 어, 녹화 중에 전화가 왔어. 이거 좀 끄고. 자, 한 페이지 쭉 채워볼까요? 재밌으니까. 원래는 <laughs> 반 페이지만 하려고 그랬는데. 강약. 이거 재밌는데? 강약, 강약. 재밌다, 그죠? 그 다음 곡선 연습해 볼게요. 우리 스프링 그릴 거야. 스프링 그리는데 아래로 갈수록 힘을 점점 점점 세게 줘봅니다. 그럼 처음에는 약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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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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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해볼게요. 오케이, 되나요? 그럼 강하게 갔다가 점점 힘을 풀어볼까요? 어, 강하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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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laughs> 점점 힘 풀어줄까요? 그리고 이번에는 강약 강약 변화를 좀 줘봅시다. 강약 강약 강약. 편하게 강약 강약. 자, 선이 끊기지 않게 조금만 신경을 써볼게요. 약할 때 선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되나요? 요렇게 한 페이지 쭉 채워보세요. 저는 기다릴게요. <laughs> 왜냐하면 자꾸 핸드폰에 전화가 와. 자, 한 페이지 가득 채우신 분들 <laughs> 넘겨봅시다. 오늘 뭐 그리냐면 우리 지난, 지지난 시간에 컵 그려봤잖아요. 그 컵을 다시 소환합니다. 자, 컵 여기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이거 표시 안 보이게 하려고. 자, 이 컵을 들고, 어, 새 도전자분들은 블라인드 드로잉, 제 도전자분들은 보고 그릴 거예요. 보고 그리는데, 음, 제가 포즈를 정할게요. 요렇게 해서 밑면이 약간 여기 라운드가 약간 약간만 보이는 위치로 잡아주시고, 오늘 손과 함께 블라인드 드로잉 하시는 분들도 손과 함께 손잡이 잡은 손과 컵을 함께 그려주세요. 자, 블라인드 드로잉 먼저 하고 시작합시다. 약, 약간 밑면이 보이는 위치로 잡아주세요. 이거 구조를 사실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설명을 먼저 할까? 그러면 이게 원기둥이잖아요. 맞죠? 원기둥. 원기둥인데 우리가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보이겠죠. 어, 그리고 이렇게 할수록 원이 드러납니다. 약, 얇게, 얇게. 그리고 이렇게 하면 더 원이 많이 드러나죠. 이렇게 했다는 건 보세요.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는 이 가운데서 여기까지의 어, 형태 변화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점점점 점점점 내려갈수록 밑면이 많이 좁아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게 투시죠. 투시. 먼 건 작게, 가까운 건 크게 그렇게 그리는 이유가 실제로도 그렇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마 카메라라서 더 잘 보일 거예요. 실제 여러분들이 실제 여러분의 컵을 보는 것보다는 카메라 화면 영상이 더 잘 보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좁아지고 있어요. 맞죠? 그러면 이렇게 정면으로 그렸을 때는 직사각형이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밑면이 보이는 순간부터 투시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 조금 많이 보이면 직사각형이 아니고 조금 기울어져야 되는 거예요. 기울어져야 돼서 여기가 이게 끊기는 위치가 중요한데 이만큼이 되는 것과 요만큼이 되는 것과 이 컵과 닮은 형태는 어딜까요? 얘는 엄청 길어 보이죠? 그죠? 이 비례를 잘 보셔야 돼요. 비례를 볼 때 사실은 눈으로 보는 거는 우리가 어, 고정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제대로 판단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연필로 재거든요. 연필로 재는 걸 뭐라고 하더라? 배우신 분들 뭐라고 하더라? <laughs> 멀리 연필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대보는 거예요. 멀리, 저 멀리 물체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연필을 이렇게 해서 연필 심 기준으로 손, 손톱 끝과 제 손톱 끝을 보세요. 손톱 끝, 끝과 물체 끝을 이렇게 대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아래로 몇 번을 갈까요? 한 번, 두 번, 두 번 봐요. 조금 모자란다, 그죠? 그래서 실제 그릴 때도 그림에 이렇게 그리고 한 번, 한 번, 두 번, 좀 모자라게 어, 이런 식으로 재서 그립니다. 가로 세로도 마찬가지예요. 좁은 면을 먼저 재, 재서 가로 뭐 세로에 이게 몇 번 들어가는가 이렇게 재고 그리거든요. 네, 이런 것을 모두 다 알고 여러분들한테 컵을 그려라 하면 선뜻 손이 나가실까요? 그려보세요 하면 어, 점점점 이렇게 되겠죠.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그립니다. 우리는 안 보고 그렸다가 하지 보고 그렸다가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그려보고, 그리고 안 채워지는 거 모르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시면 돼요. 그렇게 차근차근 나갑시다. 자, 기본 구조 설명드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좁아질 거잖아. 좁아지면 여기 위에 요 라운드 모양과 밑에 라운드 모양이 어, 똑같아야 될까요? 똑같아야 될까요? 아니면 밑에가 더 이렇게 편, 편편해야 될까요? 어느 쪽이 자연스러울까요? 밑에가 더 동그래져요. 왜냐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보면 어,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렇게 윗면 밑으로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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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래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투시가 이렇게 된다면 점점 점점 동그래지는 거예요. 자, 구조 설명 <laughs> 대충, 대충 끝났고, 그러면 제가 고정된 포즈로 이렇게 밑면이 약간 보이는 이 포즈로 그림을 진행해 볼게요. 설명이 너무 길었나? 설명이 너무 길었네. 블라인드 드로잉 진행해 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블라인드 드로잉. 자, 멀리 컵 멀리 보내주시고 컵과 손만 보면서 그리세요. 시작. 블라인드 드로잉 할 때 아까 제가 설명했던 구조 있죠? 어, 그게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느끼면서 그리는 거야. 구조를 파악하고 어느 위치에 무엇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가를 자세히 더 살펴보세요. 손잡이에도 두께가 있을 거예요. 이 손잡이 되게 그리기 어렵다? 아시죠? 그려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손잡이 엄청 그리기 힘들어요. 구조를 알고 나면 어느 정도, 어, 비슷하게 그려지기는 쉽기는 해요. 그런데 이걸 구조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는 관찰력을 이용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그려낼 거예요. 지금 블라인드 드로잉만 하시는 새 도전자분들은 진득하게 오래오래 천천히 관찰하는 연습을 하시고, 화지 보고 그릴 재도전자분들은 큰 비례, 손가락 길이가 첫째 마디와 둘째 마디가 길이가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컵의 가로, 세로 비율이 어느 정도로 느껴지는지 전체적인 큰 비례를 확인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다음 화지를 보면서 그릴 때 뭐 손의 작은 잔주름 이런 것보다는 큰 동세를 파악해서 그리기로 합시다. 자, 됐나요? 제 블라인드 드로잉. 오, 손 보이는데? <laughs> 자, 그리고 이제는 새 도전자분들은 블라인드 드로잉 한 번 더 하시고, 재도전자분들 화지 보고 같은 포즈로 한 번 더 그려봅니다. 저는 이번에는 그 손잡이와 닿아 있는 손 부분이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중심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라인으로 따실 때 이 형태가 내 맘대로 안 되잖아요. 반듯하게, 분명히 반듯한 물체인데 그게 안 되거든요. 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큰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음, 됐나요? 이거, 이걸 자료 화면으로 내보내고 싶은데 그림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제가 좀, 좀 더 정리를 해서, 그러면 제가 같은 소재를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 그리고 제 그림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걸 각각 따라서 한 번씩 해보시는 거예요. 금요일이니까 조금, 조금 길어지는데 이거 자율학습으로 할게요. 여기까지만 진행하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제 사진 그리고 그림을 자료로 한 번 더 드로잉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 해보시고, 이 세 가지 자료에 따라서 드로잉하는 느낌이 어떻게 달랐는지 인증글에 메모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건강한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